안녕하세요, 룬부패입니다. 오늘은 4주차 상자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20단 주차를 했고 4신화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신화 상자는 2개고요. 그 다음에 20단은 한 번 주차를 했습니다. 한번 까보도록 하죠. 냉기로 할게요. 왜냐면 한손검을 받아야 돼서 신화 후반부는 냉죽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지, 장신구, 제발. 뭐야? 안 돼. 야, 400이, 잠깐만. 저거 근데 한손검이 415짜리가 있거든요? 가유 망토 418 어깨. 어깨가 418 좀 아까운데, 그쵸? 머리 398, 승부사 2. 더 이상 올릴 수가 <laughs> 없는데 얘는. 어깨 티어를 먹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왜냐면 어깨가 그거잖아요. 뭐냐, 7렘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, 근데 좀 아깝다. 다 있는 게 나오네. 제가 415는 한 개가 있는데, 잠깐만요. 415, 402. 근데 이제 보조무기는 그렇게 심크해서 EP값이 안 높아서 거미, 아, 올가미줄 있어서 아니고. 머리도 이것도 좋을 텐데. 어깨 가자. 어깨로 가시죠. 아깝지만 신화 어깨 언제 먹겠어, 그쵸? 이거는 금방금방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신화 어깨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갑바가 421 신화 티어인데 이렇게 받도록 하죠. 신화 어깨. 오우씨, 너무 크고 우람한 거 아니야? 그 다음에 머리는 대충 뭐 치특이나 이런 거 대충 해서 써야겠네, 나중에. 그래야 될 것 같네요. 얘 템렙이 좀 낮아서 그렇게 쓰면 될 것 같고, 여러분도 좋은 걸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